여러분들께 음악을 전달해 드렸는데요. 이번 순서는 이제 솔로 스테이지입니다. 그래서 이제 한 명 내지 두 명이 나와서 여러분들께 총 네 곡을 들려드릴 예정입니다. 첫 번째 곡은요, 아마 대한민국 국민들이면 모두 다 알고 있는 그런 뮤지컬 곡입니다. 지킬 앤 하이드의 지금 이 순간을 우리 뮤지컬단의 윤영석 씨의 음성으로 들어보시고요. 어, Time to Say Goodbye, 혹시 이 곡 아시나요? 네, 안드레아 보첼리와 사라 브라이트만이 불러서 아주 유명한, 예, 그 전 세계적으로 유명해진 노래 어, Time to Say Goodbye를요, 소프라노 유지연 그리고 테너 김재용 씨의 음성으로 들어보시고 아주 산뜻한 어, 팝송입니다. L O V E, 예, Love라고 하는 곡을요, 우리 메조소프라노 최문희 씨의 음성으로 들어보실 예정이고, 마지막 이 솔로 스테이지의 마지막 곡은요, 뮤지컬 고스트에 나오는 이 순간이라고 하는 곡입니다. 이것도 최윤우 씨와 김수현 씨의 음성으로 어, 여러분들께서 감상해 보도록 하겠습니다. 자, 그러면 첫 번째 스테이지입니다. 지금 이 순간, 우리 나오는 윤영석 씨를 향해서 다시 한번 큰 박수 부탁드리겠습니다.
지금 이 순간, 지금 여기 간절히 바라고 원했던 이 순간, 나만의 꿈이 나만의 소원 이루어질지 몰라. 여기 바로 오늘 지금 이 순간, 지금 여기 말로는 뭐라 할 수 없는 이 순간, 참아온 나날 힘겹던 날 다 사라져간다 연기처럼 멀리. 지금 이 순간 마법처럼 날 묶어왔던 사슬을 벗어 던진다. 지금 내게 확신만 있을 뿐 남은 건 이제 승리뿐. 그 많았던 비난과 고난을 떨치고 일어서 세상으로 부딪혀 맞설 뿐. 지금 이 순간 내 모든 걸, 내 욕심마저 내 다 걸고 던지리라 바치리라 애타게 찾던 절실한 소원을 위해 지금 이 순간 내 만약이 당신이 나를 버리고 저주하여도 내 마음속 깊이 간직한 꿈 간절한 기도 절실한 기도 신이여 허락하소서.